맞아, 와.
와, 어떻게 먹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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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카스 이거.
우리 더운데 물에서 먹자 그냥. 나 짜장면 하나만 줘요.
아, 따로.
네.
이게 뜬다.
떠, 떠, 떠. 와!
호텔이다. 야, 이거 호텔이다.
야, 이거 호텔이다, 호텔이다.
호텔이다.
와, 인생에서 짜장면을 와.
어, 맛있겠다. 어.
와, 진짜 맛있겠다. 와, 안 불었어.
야, 이쓰라 찍먹할 거야, 부먹할 거야?
부어, 형을 부어야 돼. 그냥 부먹으로. 아, 부먹으로 먹는 게 편해, 지금 물에서는.
부먹을 한다.
어, 그냥 귀찮으니까 들고 있어야 되니까.
아, 탕수육은 찍먹인데 무조건.
어, 부어, 부어. 뭐야, 시동 왜 걸어?
시동 왜 걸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시동 왜 거는 거야?
시동 왜 걸어? 시동 왜 걸어?
아, 그게 아니라 앞에 비닐 너무 짱짱해가지고 잠깐만.
아, 시동 왜 거는 거야?
탕수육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네가 부어놓으래서 부어놨으니까.
왜 이래?
뭐야? 뭐야?
됐다. 왜, 왜 안 나가 이게?
야, 이거 어떡하냐?
됐어, 됐어, 됐어.
이거 하나 웃기다.
아, 왜 갑자기 뭐 하는 거야? 먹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이 비닐이 껴가지고.
아, 먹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탕수육 어딨어요? 아, 탕수육!
아, 이게 비닐이 자꾸 껴가지고 물 흘릴까봐 나는.
저 떠다니는 거 봐, 어떡해.
아! 그 말을 하고 브레이크를 밟아야지.
야,